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백홍석 구단입니다. 오늘은 좀 굉장히 예전 바둑을 좀 복귀해 드리려고 하는데 입단 결정국이거든요. 무려 23년 된 정말 오래된 그런 대국을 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때 당시에 연구생 입단 대회였는데 딱 한 명 뽑는 거였어요. 10명 풀리그에서 딱 한 명 뽑는 거였고, 보통이면 8승 한 1패면 무조건 입단을 했는데, 근데 이번에는 동시에 둘 다 이렇게 전승이다 보니까 그래서 딱 한 명만 되는, 어떻게 보면 좀 서로 좀 불운한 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제가 흑번이었고요. 그러니까 이때 당시 좀 이 포석이 좀 유행이었습니다. 그리고 요수가 왔는데 이건 받아줄 수는 없어요. 뚫리는 게 너무 아프죠. 요렇게 받았다가는 여기 좀 뚫리는 거와 여기 이렇게 축으로 잡히는 거. 자, 반발을 했습니다. 아, 참 새록새록하네요. 23년 됐다고 하니까 좀 새록새록합니다. 근데 이 바둑을 봤을 때 생각보다 잘 뒀던 것 같아. 네, 제 생각보다는 잘 뒀어요. 생각보다. 자, 초반에 백이 약간의 착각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여기를 좀 이런 교환이 좀 안 되거든요. 여기가 이런 식으로 다 하더라도 이게 잘 안 됩니다. 여기를 끊어 잡아도 이렇게 가만히 늘면 백이 잡혀 있어요, 여기. 자, 그래서 약간은 악수. 하지만 워낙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크게 막 악수는 아니었고요. 자, 첫 번째 전투가 여기서 시작되는데, 여기서도 이런 데 악수를 좀 받아주면 좀 나가는 자세가 워낙 좋습니다. 그래서 이때는 워낙 입단 결정국이고 또 너무 서로 떨리는 승부다 보니까 내가 과감하면 상대는 좀 떨 것이다, 좀 이래가지고 그냥 엄청 강하게만 둔 것 같아요. 생각보다 그 작전이 좀 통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길 씌워서 요 두 점을 압박하면서 요 두 점을 같이 좀 압박해보자. 예, 이게 또 통했어요, 초반에. 이렇게 하니까 요 두 점을 이렇게 알토란히 제압하면서 저는 이때는 진짜 잘 된 줄 알았거든요. 그런데 나중에 와서 보니까 생각보다 꽤 좋지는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이유는 여기는 약간 악수고요. 요 치중 가는 수가 워낙 또 좋은 수였습니다. 예, 이렇게 두고 나서 이렇게 버티면 이게 생각보다 잘 안 잡혀요. 예, 여기 안형도 있고 여기 약점도 있어가지고 잘 안 잡힙니다.
첫 번째, 또 두 번째, 제가 계속 이 바둑 봤을 때 제가 계속해서 막 강하게 둔 좀 그런 기억이 있어요. 자, 요것도 여기 한 점도 좀 노리고 있고, 또 여기 한 점도 좀 차단하면서 제가 계속 전투를 이끌고 있었어요. 자, 이때 제가 보기에는 이 바둑에 거의 꽤 큰 실수, 이수로 인해서 제가 확실하게 앞서가는데, 자, 이때는 좀 참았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좀 여기가 뭐 이런 식으로 좀 잡으면, 그럼 한 점은 좀 여차하면 이렇게 버리더라도 그렇게 크지가 않고 좀 철벽이다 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뒀으면 좀 어려운데, 네, 뭐 요쪽도 나가고 싶고 여기도 좀 타개하고 싶어서, 네, 근데 이렇게 되니까 너무 너무 잘 됐죠. 제가 이 석점이 그냥 잡혀버렸어요. 뭐 이건 안 됩니다. 이거는 보시면은 그냥 뻥 뚫려 있어요. 자, 그리고 참 여기서 제가 근데 이 바둑을 그냥 여기 잡았으면, 요런 데 그냥 잡았으면은 엄청 좋거든요. 네. 이 바둑이 과감했는데 유일하게 좀 결과가 안 좋았던 수. 네. 이때도 그냥 확실히 좋은 것 같았는데 제 기억으로는 안 돼, 안 돼. 내가 느슨해지면 안 돼. 나 강하게 둬야 돼. 이 생각이 진짜 많았던 것 같아요. 아, 참 기억이 나네요, 진짜. 제 입단대회 때 지금 생각하면 좀 이상한데 입단대회 기간이 꽤 길잖아요. 이렇게 10명 풀 리그전이다 보니까. 그러니까 제가 자는 시간도 똑같이 했고 일어나는 시간도 똑같이 했고, 또 <clears throat> 제가 그때 기숙사 생활을 했는데 뭐 방이 몇 개 있어가지고 막 돌아가면서 자고 막 그랬었어요. 막 저희 막 수많은 애들이랑. 그런데 항상 똑같은 방에서 똑같은 시간에, 그리고 웃긴 게 또 점심시간일 때, 한판 두고 점심시간일 때 그 유명한 데 있거든요, 한국기원에. 제가 된장찌개만 먹었어요. 된장찌개. 아, 지금 생각해도 웃겨요. 5일 내내 된장찌개만 먹었네. 와, 진짜 나도 참 독하다 독해. 아, 그런 좀 독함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래도 입단하지 않았나. 자, 여기를 뒀을 때, 자, 이때도 사실 받을 수도 있고 여기 좀 잡을 수 있었는데, 아, 참 이때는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냥 무조건 강수야. 어쨌든 이것도 또 반발해서 또 바꿔치기가 나왔고요. 자, 여기까지 했습니다. 여기만 두면 이게 왠지 좀 연결도 되는 것 같고 백집도 좀 깔끔해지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여기를 뒀거든요.
이거는 있어요. 이거는 뭐냐면 원래는 이 모양 여기를 붙이면 백이 좀 좋다는 게 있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해가지고 예, 빵 때림을 주지만 좀 잡을 수가 있어서. 근데 저는 여기서 이렇게 둬달라는 얘기였습니다. 이렇게 두면 이거 이렇게 뭐 여기 전체 어떻게 할 거냐, 여기 찝는 것도 선수, 여기 느는 것도 여참 선수. 예, 그래서 백이 좀 생각보다는 좀 어려울 거다, 좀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예, 다시 한번 여기 전체를 좀 압박하면서 제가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고 있었습니다. 뭐 전체적인 흐름이 제가 계속 잘 된 것 같은데, 근데 생각보다는 많이 좋지는 않더라고요. 제가 나중에 이거 해설한다 그래서 제가 인공지능으로 살짝 해봤는데 한 3집 반, 2집 반, 제일 많이 좋았을 때가 5집 반? 요 정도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근데 다행히 제가 나쁜 적은 없었습니다. 예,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전체가 좀 넓어요. 연결하자고 했고, 예, 여기 뒀을 때 이거 뭐 받아주면, 예, 뭐 여기도 선수, 이 전체가 좀 위험하기 때문에 백도 여기 연결을 했고요. 사실상 이 수가 뭐 너무 큽니다. 이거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되는 순간 뭐 집으로 어마어마하게 잘 됐잖아요. 선수로. 그렇다고 늘면 여기 또 늘고, 이게 딱, 예, 지금처럼 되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이때 제가 사실 회심의 수가 있었는데 이 자리를 두잖아요. 그러니까 당장은 아마, 예, 제가 잡히거든요. 제가 잡히는데 여기서 저는 이 수를 계속 준비하고 있었어요. 요 수를. 예, 이게 세수 대 네수라 제가 잡히는데 여기를 딱 붙이면 뭐 갈 데가 없고 이제 반대로 나올 수밖에 없는데 찝으면 여기가 딱 걸리잖아요. 아, 참 이거, 아, 이때 진짜 잘 뒀어. 예, 이렇게 돼가지고 딱 걸려요, 이거 보니까. 자, 그래서 백도 뭐 그냥 당해주면 지니까, 예, 이 대마를 이용해서 여기를 어떻게 좀 해보겠다. 예. 저는 여기 딱 이 코 붙이는 수, 요 자리죠, 지금 딱. 요 자리만 성공시키면, 예, 이겼다. 자, 이것도 있는데도 안 돼요. 보시면. 여기 두고, 여기 두고, 아, 이거 참 재밌네. 20 몇 년 됐는데, 아, 이게 생생히 기억이 나네요. 예, 워낙 큰 대국이다 보니까 이게 좀 생각이 나네요. 이 자리가 있어도 이게 딱 걸립니다. 예, 여기 두는 수와 여기 끊는 수 딱 맛보기죠.
자, 이제는 제가 그냥 받아주면 이제는 딱 걸려요. 아, 이거 계속 몇 번 하게 되네. 예. 이게 하이라이트다 보니까 제가 여기는 딱 하겠습니다. 이제는 나오고, 예, 여기 연결이랑, 예, 요수로 인해서 여기 양쪽이 딱 맛보기예요. 야, 자, 근데, 예, 마지막 수 여기. 예, 여길 두니까 여길 차단하기에는, 예, 여기 A랑 B가 딱 맛보기잖아요. 여기가. 그러니까 안 되고. 실전에 받아줬거든요. 아, 이것도 하나 좀 돼 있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. 예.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제 하는 거는 단수 치고 요렇게 돌려버리면 이젠 단수를 반대로 치기 때문에 이게 딱 걸립니다. 여기 딱 끊을 수가 있죠. 예, 그래서 결국에는 요 결정타로 인해서 제가 입단에 성공한 무려 23년 된, 네, 진짜 서로 전승이었고, 이 한판으로 인해서 한 명은 프로가 되고 한 명은 프로가 안 되는 정말 그 잔인한 그 승부였던 기억이 나고요. 제가 뭐 정말 수많은 시합, 수많은 대국을 했는데 세계대회 우승 다음으로 기뻤던 입단 결정국. 바둑을 보니까 아직도 기억에 남을 정도로 좀 이 대국은 좀 인상도 깊었고 좀 제 평생 좀 생각나는 그런 바둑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해설은 여기까지 하고요. 뭐 또 다른 선수들이 나오면 좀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 인사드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.